네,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또 오랜만에 티모네요. 근데 텔의 열광에다가 부패를 들고 온 티모라 이게 조금 골치 아플 수가 있습니다. 유지력이 좋아요. 근데 유지력으로 내가 더 유지력이 좋아야 되는데 요런 식으로 갔을 때, 와, 이거 데미지 들어가는 걸 봐도 고정 마방은 아닌데? 어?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1렙 Q인가? 아니구나. 이네. 자, 되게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너무 자신있게 CS를 드시는데? 자, 근데 CS에서 먼저 잡는 거야 뭐. 아이고, 못 먹어서 아깝네 좀.
저들의 죽음이
자, 일단 이렇게 딜 교환은 계속 해야 됩니다. 웬만하면. 자, 이제 포션 빨아서, 자, 서로 딜인데 딜 교환에서는 제가 조금 이득은 봤어요. 좀 때릴 줄 알았는데 그냥 안 때리네.
시대를 초월한
자, 이거 빨았을 때는 맞으면 안 되지. 자, 제가 또 하나 일단 빨았고,
단시간에
자, 한 대는 맞아주고, 자, 포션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자, 이러면은 일단 딜교환에서는 무난하게 괜찮고, 리신 위치 파악했어요. 미드 있는 거. 정글 위치 보고 때리는 거예요, 무조건. 자, 리신 죽었고, 여기에서 오, 피 채웠고, 좋았고, 아재! 아재! 하하! 아, 이건 무조건 죽겠다 싶어가지고 포션까지 마지막에 한번 빨아봤는데, 확실했다. 자, 이렇게 되면 빨리 밀어야 돼요. 살아나기 전에. 그냥 내가 못 먹어도 후딱후딱 꼬라박아야 되니까. 자, 일단 박는 데는 성공을 했고, 자, 가자. 2인장. 돈 조금 더 벌면 좋긴 한, 뭐야, 안 오지? 텔을? 어차피 버릴 라인이라고 버린 것 같은데, 뭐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슈리마는 멸망의 운명이었어.
자, 유수 조심해야 되는 거. 티모는 텔을 안 썼어. 나는 썼어. 자, 서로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자, 3개 찍어주고, 오자마자 인사를 반갑게 해주고,
슈리마는
자, 이제 다는 게 꽤 높죠, 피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티모야. 아빠야. 자, 사랑의 매 들어갑니다. 사랑의 매! 자, 170 나쁘지 않은 딜이야. 자, 포션을 하나만 빨았죠.
아무 없이
한참 때려야 돼요.
거
나머지 포션도 빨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리신 조금 조심하면서 먹으러 오면 때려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자, 맞아주고. 이건 킬각이에요.
시대를 초월한다.
자, 찌! 야, 이게 왜 킬각이었냐. 저거 렙업 절대 안 될 거고, 피가 얼마 없고, 거기다가
인간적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내가 실명을 맞아도 비벼서 죽일 수 있는 자신? 방금은 그래요. 그래서 들어갔어. 내가 실명을 맞아도 된다 라는 것 때문에 버텼어요. 그리고 이거 두 개 빨면은 마나를 채워가지고 견제는 할 수 있는데 애매합니다. 지금 가야 돼. 빨리 밀었으면 빨리 가야 돼, 집에. 그러면 한동안 내가 고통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자, 딱히 실명의 겁먹을, 시식에 뭐 겁먹을 조합은 아니긴 하네요. 자, 근데 이거는 하나인데 상대가 다 이렇게 AD더라도 헤르메스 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내가 많이 하면서 느꼈는데 닌자 타비로 덜 아프게 맞는 거랑 헤르메스의 차이를 알아봤어. 요새 제가 지금 풀다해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헤르메스가 캐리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많이 때려야 되니까. 닌자 타비는 어느 정도 내가 탱킹을 해주고 우리 편이 딜한다는 거고, 헤르메스 나 혼자 막 누구 암살하고 이런 무조건 좋아.
공허
그냥 내가 세면. 자, 이분 지금 자, 빼박 얼망이죠.
야도
빼박 얼망. 더 가까이 오면 죽입니다. 더 가까이 오면.
멸망할 운명이었을 뿐
자, 실명 맞아주고 왕 3, 2, 1, 땡. 자, 실명이죠. 기다렸다가 헉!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자, 확실하게 죽여야 되니까.
학살 중입니다.
끝나지 않는다.
자, 그리고 얘가 텔을 썼는지 안 썼는지를 모르겠네.
자, 지금 텔을 썼나 안 썼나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자, 핑와는 이제 박아줍니다. 와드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인내심을
아, 와드도 그렇고 버섯. 특히나 티모 상대로는 무조건 핑와에다가 렌즈는 기본이야. 이제 9렙을 찍고 집에 가면 렌즈를 무조건 사야 돼. 공짜예요, 공짜. 공짜 스택이야, 공짜 스택. 티모는 이길 때는 무서운데 지면 보약이에요, 보약. 그냥 스택이, 와, 스택이 질이거든요, 그냥.
과거, 미래,
예. 이런. 아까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타워에서는 굳이 얘를 죽이기가 좀 어려운데. 자, 실명만 맞아주면 돼요.
신은 시간이다.
왕. 자, 요 정도 피랑 마나를 살짝 조절해 둡니다. 저쪽에서 비벼볼만 하다 싶게. 비벼볼만 하다 싶게 만들어주고요.
죽은 별들의 무덤,
자, 그리고 헤르메스 갈게요. 자, 비벼볼만 하다 싶으니까 오죠. 자, 좀 더 와야 돼, 근데. 이건 한 번에 죽일 수가 없어. 아, 이것이. 야, 내 피를 좀 까봐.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이게 이 유혹을 좀 해야 되는데. 유혹을 해서 좀 얻어맞아야. 어이구야, 잠깐만. 되겠는데, 이건? 그냥? 자?
날뛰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거기를 들어가시지? 감사하게?
문화회복수의
감사히 묻겠습니다. 아, 이게 아빠를 생각하는 아들의 효도다, 효도. 누가 아들 아니랄까봐. 효도 지리고요. 한 웨이브 더 먹고 갑니다. 어? 아이씨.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한 웨이브 좀 더 밀고 가려고 그랬더니, 아이씨. 그러시면 됩니까? 헤이, 봐줬다. <laughs> 약간 애매해서 무리하지 않습니다. 자, 집에 가고.
귀찮은 공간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100% 얼망이죠. 100% 이건. 자, 티모랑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요 근래에 제가 쿨감 20%보다 요거를 좋아하는 이유가 안정적이라서 그래요. 안정적이라서. 자, 타고. 터지면 맞아야지.
과거의
사실 뭐 터진다고 해서 질 것도 아니고요. <laughs> 아, 왜 계속 피가 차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막타 때리려 그랬는데.
수명
자,
지키는
계속 죽여야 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편이 워낙에 불리한 상황이라.
자, 이거 버스, 아니, 뭐, 버섯 밟아도 돼. 그냥 빨리 터뜨립시다. 자, 렌즈 쿨이 길기 때문에 그냥 밟아서 좀 비벼 없애고.
삶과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자, 리신이 오는데. 야, 누가 내꺼. 오케이. 아, 까불어! 아,
운명도 없다.
누가 내 걸 그냥. 자, 일단 궁 빠졌죠? 잠깐, 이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한번.
영겁의 시
어차피 죽이지는 못해요, 한 번에. 무리는 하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 정도만 때릴 수 있으면 됐다. 이젠 킬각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까불면 가차없이 그냥 갑니다. 이거 비비기만 해도 돼요.
전장의 지배자.
자, 이쪽으로 빼고 집에 바로 갑시다. 자, 집에 바로 갔다가 여기서 이제 인장의 장점 아닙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장의 장점. 팔면 비싸다. 자, 여러분, 과감하게 인장을 팔면 돈이 됩니다.
슈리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삼위일체를 쓰세요. 인장은 항상 자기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정말로 팔면 바로 아이템이 나오고, 팔면 그냥 도라닝은 400원 주고 팔면 160원인데 이거는 350원 주고 사가지고 245원? 차이가 어마어마한 거지. 재테크용이야, 재테크용. 야, 100원만 세일해서 팔 수 있는 거야.
미래의 길.
최고지. 중고가가 씨, 이 정도면 최고 아닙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고가가 신품의 60%, 3분의 2. 어씨, 감가상각이 안 되는 아주 좋은 아이템. 자, 이런 거 그냥 한 대 맞아주고. 그냥 바로 킬이 안 나기 때문에 항상. 근데 자, 이건 갑니다. 이제 왕 빼고.
전장의 화신.
에? 항상 Q는 한 대 아니면 두 대 맞출 수 있어요. 한 번에. 세 대 맞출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두 대면 죽겠는데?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한 대 때리면 폭풍전사고, 폭풍전사 꺼지기 전에 한 대 더 때릴 수 있거든. 자, 그래서 킬각은 항상 Q 두 방, 두 방을 보고 들어가라. 두 방을.
영겁의 시간 순식간에
자, 이쯤 되면은 top에 리신이 몇 번 와가지고 리신이 왔는데 별 재미를 못 보고 갔어요. 그래서 밑에가 터지고 있는 거야. 이제 앨리스가 슬슬 재미를 보기 시작하고. 이게 한 라인을 파는데 그거 안 터지면 큰일 나요. 이렇게. 자, 이렇게 패고 그냥.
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신발은 헤르메스 신겠습니다. 그냥 썩을 놈의 신명이나 이런. 뭐야? 안녕? 친구? 한 대 맞으면 내가 폭풍전사라는 좋은 스킬이 터진다고. 그리고 너는 뒤진다고.
마땅한
이렇게.
전설의
<laughs> 자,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한 대 때리고 붕. <laughs> 자, 잘 참을 수 있어야 돼, 여러분. 참는 자가 킬을 먹게 되어 있는 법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유혹을 해야지, 여러분. 유혹을 해야 애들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끝까지 유혹을 해야지. 궁을 아낄 수 있을 때는 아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애들이 들어와. 궁 죽이면 돼. 자, 이렇게 리신이 top에서 몇 번 쏴버리면은 그 사이에 밑은 미친듯이 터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미드가 지금 미하거든. 미드가 여기 갈 수도 있고 나한테 올 수도 있는데 좀 기다리자. 베인이 왔어요. 난 가까이 오면 한 대 치고 시작하자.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분명 깝친다고 좀 아이, 뭐 티모라도 하나 지나가겠지 뭐. 나갔나? 나갔나? 오, 베인! 반갑다!
원한다.
반갑다, 친구야! 야! <laughs> 최고의 사냥꾼은 오래 기다릴 줄 아는 사냥꾼이지. 어? 이놈을 추격해주마! 네 명치를 추격해주마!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보면 죽어 그냥. 아이씨. 그 하스스톤에 사냥꾼 해보셨어? 이런 캐릭이에요? 뭐 명치만 봅니다. 명치 딸이 명치 따. 자, 그리고 이걸 또 때려주고요.
가혹한
또 때려주고요. 또 빵 깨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야를 보자. 자, 아직은 아니에요.
결국
아직은 아니에요. 미드가 미아예요. 자, 뭔 용기로 이렇게 앞으로 굴러서 오겠습니까? 친구겠지 뭐. 자, 친구 믿고 오는 거다. 자, 집에 갔다가 헤르메스! 벽궁이고 뭐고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쨌든 빨리 부리는 게 좋으니까 헤르메스를 하나 가고요. 역시나 AP 데미지 저쪽에 이제 무시해도 될 수준이기 때문에 간다.
우리 과거의
하하하하하하하. 자, 이제 보이면 무조건 죽이러 갑니다. 보이면. 지금 베인도 사실 나름 bottom에서 조금 괜찮았는데 올라와가지고 뒤져서 망했거든요.
신의 은총에 따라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라! <laughs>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벽궁은 쿨이 길어!
전설의
아이, 슈리마이는 단두대라는 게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 대를 맞으면 뒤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슈리마이 단두대야, 단두대! 에이! 이게 바로 단두대라는 겁니다, 단두대! 영어로 guillotine!
그릇된 역사를
간다. 영어로 하자. 슈리마스 guillotine.
멈춰줄 수 있다.
끝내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도 저래도 뜻은 다 통하니까. 안녕하세요. 날아오면 너 뒤져요. 날아오세요 한번. 당신이 날아오시면 뭐야, 사람 좀 많은데? 해볼까? 3대1?
멸구
해볼까? 하나! 둘! 셋! 다음엔 딜러다! 일단 흡혈! 빵! 꽝! 아, 까불아! 자, 아이씨, 내가 요새 아까 얘기했다시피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손 푼다고 랭크를 <laughs> 솔랭을 돌려서 지금 감이 빠릿빠릿해져 있는 상태야. 감이 그냥. 아, 사흘 쉬고 사흘 방송한다는 저의 선택은 매우 올바랐습니다. 이제 앞으로 방송의 퀄리티가 올라갈 것이야. 내가 바로 탑라인의 여포다, 여포.
슈리마는
적토마는 어디 있느냐? 룰루! 거기서 그러지 말고 나한테 와가지고 날 도와주면 엄청 좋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베인이다. 자, 더 가겠지? 우! 슬로우가 하나 더 있어요. 전정. 이 자식 도망 잘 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쉣! 아, 슬로우 빨리 걸걸. 자, 일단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몸이 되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날 아무도 막을 수 없어.
자, 티모는 조심해야 돼요. 의외로 실명이 개빡치는 스킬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명이 빡쳐. 나서스한테 은근히. 자, 일단은
영생은 너 같은 미물을 위해 아니다.
자, 버섯이 하나 터졌고 됐다. 오! 근데 아이씨, 어? 또? 또?
미래를 비워
또? 해봐? 해봐? 아니 뭐야 이거 너무 많아! 너무 많잖아! <laughs> 아이씨야 5명이야!
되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아니 5명이라니 이건 아니잖아. 아이씨, 아 3대1 정도로 생각했는데 내가 너무 쉽게 봤군. 아, 게임을 너무 쉽게 봤어요. 5대1이었어요. 자, 5대1 준비를 해볼까? 자, 주딜을 일단 파악을 합니다. AD는 거의 뭐 들어오긴 해도 맞을만한 수준이고, AP가 조금 그 시기 하고, 그래도 뭐 AP도 궁 쓰면은 버틸 수 있는 수준이라 AD만 올립시다. AD만.
하늘
자, top으로 올라간다.
놈들의 무덤
자, top 빨리. 어? 집에 안 간단 말이야? <laughs> 베인네이년. 퀵실 쓰는 베인네이년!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 끝나지 않지.
베인네이년! 슬로우 하나 더 있다 이놈아!
적을
자식아! 아까 날 다구리 깐 것을 잊지 않았어. 다구리의 원수를 갚아주지.
때의 것이다.
자, 다구리의 원수는 갚았다. 이게 이래서 좋아. 슬로우가 하나밖에 없는 놈이 퀵실 있어도 아이 슬로우가 두 개라 이제 정말 못 가요. 괜히 무슨 적인 top에서 파밍한 죄. 어? 악덕지주 나서스가 지금 파밍하는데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천한 것이?
미래를 초월한다.
에헤이, 여기서 파밍을 하려고 하다니. 천한 놈들 미드 나가거라. 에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 악덕지주야. top에서 파밍하는 거 나 못 봐. 내 땅에서 파밍할 생각하지 마라. 어?
이
땅에서 파밍을 하면 큰일 난다. 알겠어? 야! 오, 터졌다. 미안해. 나 헤르메스라서 빨리 풀려. 야, 5대1 아니거든? 덤빌래? 덤빌래? 5대1 아닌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나를 죽였다 이미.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나서스가 왔어. 자, 베인 나올 때 됐다. 조심합시다. 근데 잠깐만, 5대1 아니잖아 이거 뭐. 안녕 친구들, 나서스가 왔어. 난 이렇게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고. 수많은 방법이 있지, 대가리를 깨는 데는. 어? 아저씨 왜 와요? 잠깐만, 지금 여기는 5대1이 아닌데 어딜 들어오느냐? 5대5인데 내가 죽음 줄 거라고 생각하느냐? 깨버려, 깨버려, 그냥 깨버려. 어, 뭐야, 왜 안 깨져? 미니언이 없나? 아, 옆에 미니언 있는데? 왜 안 깨져 이게? 내 딜량을 올려다오. 헛! 아하! <laughs> 때린 건 난데 맞은 건 앨리스. 아, 제주는 고민 없고 맞는 건 앨리스가 맞고요. 짜장! 야! 대가리 대라, 대가리! 뚝배기 가져와라! 아, 정말 티모는 좋은 친구였어. 탑에서 그나마 구경한 게 탑에 올라온 사람이 없는데 내 기억에? 하지만 룰루 칭찬 줘야지. 존재만으로도 유쾌한 팀플레이. 당신에게 칭찬을 주겠어요. 가자. 아니, 한 표밖에 없다고? 아, 두 표구나. 다행이다. 아이, 두 표는 <laughs> 열심히 딜했다. 정말 열심히 딜했다. 이 모든 게 티모님 덕입니다. 티모가 한 2만 정도 맞아주신 듯. 아, 여러분, 이렇게 티모는 항상 고마운 친구예요. 티모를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티모 혐오를 멈춰주세요. 티모 혐오를 멈춰주세요. 티모는 이렇게 고맙고 좋은 친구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친구예요. 이렇게. 후야. 어? 아들의 효도야, 이게 아들의 효도. 어? 서스 7렙요? 왜 만들어요? 만들면 애들 쫄잖아.